안녕하세요. 이루리 학원은 대학별 대비반이 있나요?
저희 학원은 학생이 지원한 대학별로 준비가 가능하며 각 강사들은 학생이 준비하고자 하는 대학별 논술시험 수업 준비를 합니다.
시간표를 보니 한 명의 강사가 여러 대학들을 수업하는데 가능한가요?
저희 학원은 개별 맞춤식 수업으로 한 타임에 세 시간, 선생님 한 분에 학생 여덟 명 이하 수업을 진행합니다. 강의식 수업이 아니라 개별적으로 설명해주고 학생이 서술을 하고 첨삭해주는 수업이라서 수업만 듣고 서술한 내용을 조교들이 첨삭하는 수업 방식보다는 훨씬 효율적입니다.
특정 대학 기출과 특성에 대해 완벽히 알고 수업하시나요?
저희 학원 수리논술, 인문논술 선생님들은 최소한 오 년에서 십 년 이상 논술 수업을 해오신 경험이 있으신 분들이고 학생들 입결이 검증된 선생님들을 모시고 수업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렇게 개별 맞춤 수업을 해오셔서 각 학교별 기출, 특성, 기조 등 매년 흐름을 놓치지 않고 꾸준히 수업하시고 있는 상황이라 선생님들마다 확실하게 학교별 기출과 특성을 완벽히 알고 꾸준히 연구하시는 선생님들이라고 자부합니다.
수업은 몇 회 완성인가요?
원하는 만큼만 수업 신청을 하면 됩니다. 만약에 몇 회 수업을 받아야 할지 모르겠다면 배정받으신 담당 실장님과 상담하시고 횟수 및 시간을 추천받으시길 권고합니다.
수업 시간은 몇 시간인가요?
일 회 수업은 세 시간으로 이루어집니다.
수업 시간 내에 첨삭까지 선생님이 다 해주시나요?
이루리학원 수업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선생님께 직접 그 자리에서 바로 첨삭을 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학생 본인이 서술하고 담당 강사분에게 직접 첨삭받아 대학들이 원하는 글을 완성하는 걸 목적으로 하는 수업입니다.
학생들의 합격률은 어떻게 되나요?
학원에 직접 방문해 보시면 학생들이 보내준 수많은 합격증이 걸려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직접 보시고 판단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논술 합격자가 많아서 성장한 학원이므로 많은 학생들이 만족하면서 다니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시 논술뿐만 아니라 학생부 종합전형, 정시전형으로도 수많은 합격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작년에는 서울대 수의대, 공대 학종합격생들과 경희대 한의의 수리논술 합격생, 연대 상경계열 두 명의 인문논술 합격생을 배출하는 등 최상위 대학 합격자들을 배출하였습니다. 소수 정예학원임에도 이러한 결과들이 나온 건 선생님들과 학부모님, 데스크 실장님들의 노력의 결과라고 자부합니다.
하루에 이 회 이상 수강하면 수업 내용이 중복되나요?
학원 측과 미리 얘기만 된다면 다른 내용의 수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강사들은 횟수에 맞게끔 수업을 준비하니 중복된다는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많은 학부모님들, 학생들이 궁금해하는 사항들을 정리해보았습니다. 좀 더 궁금하신 사항들은 이루리학원 공이 오오팔 팔오이삼으로 문의해 주시길 바랍니다.